우리 어머니가 뭐 내가 이거 하기를 바랬겠어요. 인생이 고달프니까 이거 하게 되는 거지. 소금하고 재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뚝만한 무가 참외가 될 때까지 매출이 뭐 일정치도 않고 많지도 않고 그래서 한 10년을 엄청 고생을 했죠. 버틴 거예요, 버틴 거. 이렇게 나 뭐 이렇게 멋있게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책임져야 되는 식구들이 많으니까 그게 또 나중엔 다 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어쩔 수 없이.
와, 72년. <laughs> 아유, 셰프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laughs> 잘 지내셨습니까?
예, 잘 지냈어요?
저희 3개월 만인가요? 4개월 만인가요?
예, 그렇네요.
예. 근데 제가 와, 역시 이 인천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시다는 게 박찬일 셰프님 평소에는 이렇게 표정 변화가 거의 없으신데 오늘 인천 얘기하시는데 표정이 <laughs> 굉장히 밝은, 목포에서는 이런 표정 없으셨어.
아, 그래요? 예. 목포에서 어땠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무려 51년. 내공 가득한 음식 맛으로 버텨온 노포. 일대 주인장의 간판 메뉴는 족발이었습니다.
부산의 머리, 손, 저기, 돼지국밥 하면서 그 부산물로 족발이 성장하기 시작한 게 그때 어머님이 그걸 시작하신 거예요.
예, 돼지국밥. 예.
그때 삼겹, 앞다리 이런, 저기, 전지 이런 걸로 보쌈.
아이템 딱 보셨구나, 그때. 예, 예,
그러니까 고기가 좀 싸지고 회사원들이 월급 타니까 이제 고기를 먹고 싶으니까 그런 걸 많이 드시지 않았나 싶어요.
예, 보쌈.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야. 아니, 저도 감사합니다. 아, 일단 앉으시죠.
네.
사장님은 그러면 이제 어머님에 이어서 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IMF 때 이 건물 신축해서 그때 시작했어요.
그러면 메뉴는 이제 어머니 때 하고 이렇게 줄이시고 이렇게 하시는
예, 메뉴를 많이 줄였죠.
거예요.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혼자 하게 될 것 같아서 메뉴를 계속 줄인 거고, 이거는 요것만 유지하려고.
예. 예.
핵심 메뉴 세 가지만.
예, 그래.
예. 스지탕에 대해서 이렇게 애정이 굉장히 각별하시고 이렇게 자부심도 대단하시다고 하시던데.
네.
우리 집에 처음에 그 주력으로 스지탕이 있지는 않았지만 제가 하면서부터는 스지탕이 더 매출이 워낙 많이 나왔어요.
예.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소힘줄이 메인이 돼서 이걸 탕으로 나오는 집이 거의 유일하지 않습니까?
여기 인천에 한 두어 집 정도 남은 것 같고요.
두어 집. 오.
부산에도 한 두어 집 남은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어묵탕인데 어묵탕에 이제 스지가 포함되는 건데 여기는 이제 스지가 메인인.
예, 들어있는 거죠. 예, 포함되는 거죠. 예, 단독으로.
예.
아무 근데 그 역사를 추적이 잘 안 되고요.
예.
여기도 그게 단독이었을 수도 있고 어묵의 일종이었을 수도 있겠죠.
음.
왜냐면 여기에 일제강점기에 술집이 꽤 있었대요.
오.
요리집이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식 요리집, 중화 요리집, 한국 조선 요리집 그런 집들이 여기 많으니까 부자 지역이니까 그때 이제 그런 음식 문화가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빈대떡도 먹어야 돼. 일단 세 개 다 주십시오, 그냥.
예, 되는 대로 주세요.
<laughs> 예, 되는 대로 주십시오.
예.
일본에 드나드는 무역회사의 손님이 스지를 그때 메뉴에 하나 추가하면 어떻겠냐고 해서 우리 어머니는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스지도 우리 어머니 때 원형은 아니에요. 이거는 변형이 됐다고 봐야죠. 우리 어머니도 스지는 내가 지금 더 맛있게 한다고 인정하시더라고요.
이거 나온다. 이거다, 이거.
오, 아, 이거, 예, 굉장히 독특한 비주얼인데요.
좀 다르죠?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감자, 표고, 소힘줄,
이렇게.
네.
떡이. <laughs>
아가씨들 손님 때문에 떡은 그냥 고명으로 넣는 거예요.
아,
오,
이게 떡 들어간 거 얼마 안 됐죠?
네.
이 국물이 이게 몇 년 전보다 또 다르다.
예.
이게 훨씬 더 발전한 것 같기도, 왠 그런 생각이 드네.
오,
먹어봐야지.
오, 독특한,
독특한 맛이 나요. 심줄을, 그러니까 부산물을 푹 삶은 맛. 거기에 간장, 된장?
너무, 너무 독특한데요? 음! 아, 비밀 하나를 알겠다.
생각은 했어요.
생강편이 그대로 씹히네요?
아,
오로지 반찬은 이거 하나.
네, 저는 그거.
<laughs>
그거 제가 농사 짓고 제가 직접 절임해서 담은 거예요.
아, 직접.
네. 이게 염장무는 이게 그 생육기간이 길어야 돼. 과육이 단단하고 수분이 적은 그런 품종 무가 있어. 근데 내가 농사 짓지 않는 이상은 그런 무를 구하기 힘들어요. 일부는 사고 일부는 농사 짓고.
밑반찬 하나, 식재료 하나도 그냥 내는 법이 없는 최재성 주인장.
아니, 우리 집에 제일 많이 쓰는 품목 중에 하나가 감자야, 감자. 무 다음에 감자. 그래서 이제 감자를 전량 다 내가 농사 짓지는 못하고 일부 한두 달 정도는 내가 농사 진 걸 직접 쓰죠.
가게를 운영하는 중에도 틈틈이 밭을 찾는 주인장. 가게와 음식을 위한 애정 때문이었습니다.
아, 좋다.
재성씨 가게의 유일한 밑반찬인 무짠지. 그 맛의 비결은 바로 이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무짠지만큼은 어머니께 전수받은 방법 그대로 이어가고 있지요.
이 무가 지금 작지만 옛날에 이만했던 거야. 이게 줄고 줄고 해서 계속 이 수분을 깨는 거죠, 이게. 이게 2년 정도 되면 노릇노릇해. 이 푸른기가 없어지고 이 저장 기간이 긴 무야, 이게. 우리 노인 양반 말씀에 의하면 소금하고 재판을 해야 된다는 거야. 소금을 염장을 하면 물이 생길 거 아니야. 물을 버리고 위인물을 다시 밑에 넣고 밑에 있던 물을 위에 넣고 또 소금을 넣어서 계속 절이는 거지, 절이는 거지. 그러니까 팔뚝만한 무가 참외가 될 때까지. 그러니까 저장 기간이 길고 맛이 이게 변함이 없는 거야.
좋아. 아우, 맛있습니다, 진짜.
이게 옥상에다 절여두는데 겨울에. 근데 지금도 아삭아삭하고.
너무 아삭아삭한데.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 이게 우리 그 김치의 원형 아닙니까?
옛날 고춧가루, 무가 배추보다 무가 원래 핵심이었고 소금 절임, 고추 안 넣고 소금 절임이니까 이게 옛날 김장의 원형이라 할 수 있겠죠.
예. 먼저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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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인장이 오랜 기간 시행착오를 겪으며 완성했다는 이 집의 간판 메뉴. 어디에도 없는 이 집만의 독특한 맛을 자랑한답니다.
스지 타이밍 그 익힌 정도가 너무 좋은데요.
딱 좋죠.
네.
부드러우면서도 식감이 쫄깃하지 않아요?
예. 예, 예, 예.
네.
요 부분이 특히 좀 잘못하면 질겨지는 부분이지
이게 잘 해봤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아시네.
않습니까?
예.
예.
한 3시간 삶아야 되잖아요.
이거는 3시간이라고 정해줄 수가 없어. 이게 한 마리에서 나온 것도 다 있는 부위가 다 달라. 그러니까 내가 불 조절 수시로 찔러가면서 하고
와.
불을 높였다 낮췄다.
대략 이 정도 되면 예. 예.
그럼 그날 쓰실 거 그날 매일 삶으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봐야죠.
와.
잘 팔려서 좀 늦게 오면 없다잖아요. 주말에는.
스지탕을 내기 위해서 아침 일찍 출근해 장사를 준비하는 최재성 씨. 스지탕만큼 손이 가는 음식도 없답니다.
이게 스지예요, 스지. 응? 이거 알스지. 이거 소 아킬레스, 인대, 심줄, 이걸 통칭 다 스지라고 그래. 이게 핏물 제거하는 거예요, 핏물. 이걸 핏물을 뺀 걸 통에 넣어서 데쳐서 다시 불순물을 제거하는 거예요. 기름하고.
스지를 손질하고 익히는 데만 무려 7시간 이상. 주인장의 손길이 수십 번 닿아야 합니다.
예, 여기 불순물이 많이 나오죠? 이게 이제 소 한 마리에서 나오는 양이 얼마 되지 않아요. 그래서 몇 마리에서 그 도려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알스지도 갖다 섞고 그러면 익는 부위도 다 달라. 익는 속도도 다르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번거롭고 순전히 내 노력, 노동력과 그 감에 의존해서 이제 손질을 해야 되니까. 이 기름하고 이물질 제거한 다음에 다시 이제 본격적으로 삶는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부산물이다 보니까 버려지는 부분이 너무 많은 거야. 손질이 깨끗하지 않고 어떤 거는 막 갖고 와서 이렇게 데쳐보면 뭐 거의 쓰레기 수준인 스지도 많아요. 인건비로 따지면 원가도 엄청 비싼 거지. 인건비가 포함이 안 되니까 그러지.
어머님께서는 이게 힘든 거를 알잖아요. 아시잖아요. 싫어하시지 않으셨어요?
싫어했죠, 당연히.
그런데도 하고 싶으셨어요?
아니지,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 처자식 가진 놈이 뭘 못해. 우리 어머니가 뭐 내가 이거 하기를 바랬겠어? 하라는 공부 안 하고 딴짓 했으니까 이거 인생이 고달프니까 이거 하게 되는 거지. <laughs>
그의 인생이 녹아있는 가게, 그리고 그의 음식. 특히 손이 많이 가지만 이 스지탕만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스지탕은 원가도 비싸고 조리 시간도 길고 손도 많이 가는데 장점은 나 혼자 우리 집 가게 정도는 나 혼자 해도 스지탕만 시킨다면 할 수 있는 품목이에요. 그 대신에 이제 밤에 잠을 양보해야 되겠지, 수면 시간을. 조각을 내서 탕을 안 칠 거예요. 여기서도 안 익은 건 다시 소스로 들어가야 돼.
좋은 재료로 오랫동안 정성을 들이는 것이 비결이라면 비결. 마침내 깔끔한 육수에 감칠맛 가득한 스지탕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아, 독특해요. 국물 맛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해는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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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석은 돼요. 근데 배합이 이상해. 정말 특이해. 뭔가 사장님의 비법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국물이 두께가 너무 두껍지도 않고 가벼운 맛도 있으면서 어쩔 때는 된장 같은 게 무게도 좀 잡아주고 20몇 년간 하면서 완벽한 룰을 찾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비율을.
고민을 많이 하셨네. 그러니까 자타공인 뭐 우리나라 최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만한.
전혀 다른 형태로 우리가 소심출탕 먹는 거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진짜 독특해. 이거는 정말 유일무이한 음식인 것 같은데 어머님이 굉장히 뿌듯하셨겠는데요.
재성 씨가 어머니께 물려받은 또 다른 음식. 속이 든든한 두부를 활용한 두부전. 두부와 적절한 비율로 만든 고기 반죽을 노릇하게 익혀주고 마치 햄버거처럼 쌓아 올린 음식이지요.
요게 우리 집 시그니처 메뉴 중에 하나예요.
오!
대한민국 유일무이한 아이덴티티 가득한 우리 집
이거 뭐야?
이게 두부.
예, 전
두부전.
속에는 두부가 번이고
샌드위치네.
네.
이 뒤에 이 패티는 뭔가요, 그러면?
그게 양파가 주재료인 저희가 만든 수제 패티입니다. 우리 모친한테 전수받은 그대로.
이 아이디어가 확 들어있네요.
여기 앞접시에 이거 갖다 놓고 숟가락으로 4등분을 해요. 그래서 햄버거처럼 드셔야 돼.
아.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네. 오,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요.
맛있습니다. 간장 소스나 그걸 한 장 한쪽을 올려서.
네.
이게 이렇게 어울릴 줄 몰랐네.
그렇다고 고기가 많이 들어간다고 맛있진 않아. 이게 비율이 어느 정도 맞아야지. 내가 고기 많이 넣는 경우도 있었는데 많이 넣으니까 저 안에서 타고 오히려 텁텁하더라고. 그래서 이게 비율이 맞아야 되는 거야, 적당히. 밸런스가 맞아야 돼, 한마디로.
원래 햄버거의 고향은 한국이다 이렇게 우겨볼까?
우리 어머니가 만든 음식이 굉장히 지혜로운 분이었어요. 색다른 메뉴이기도 하지만 요기도 되고 맛도 있고. 우리 어머니가 이제 대전분이야, 대전분. 책임감도 반하고 그리고 호탕하신 분이고 여장부, 여장부. 이제 우리 아버지하고 이혼하시고 여기로 올라오셔서 식무살이부터 시작하신 게 우리 어머니야. 식무살이 하면서 이 집을 일구신 거야. 그리고 나중에 이 집을 샀지. 80년대. 고생 직사게 하시고. <laughs> 우리 족발을 굉장히 매니아가 따로 형성될 정도로 많이 좋아했었어요. 엄청나게 많이 팔기도 했고. 근데 굉장히 고달파, 그걸 하려면. 이 기존에 있는 지금 먹는 족발, 그런 족발이 아니었어요. 우리 집은 앞다리 사태, 늙은 돼지, 일명 딱통이라는 늙은 돼지에 한 10년 정도 하니까 그 재료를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제.
재료를 구할 수 없어 더 이상 만들지 못한다는 어머니의 족발. 대신 그 시절의 추억과 재성 씨의 고민이 담긴 음식들로 어머니의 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는 곳이라는 느낌 좀 있는 거죠.
아,
어릴 때도 여기 왔다 갔다 했어요. 그냥 연고가 없을 때도.
예. 아, 그러셨어요?
예. 1호선이 75년도 8월 15일 날 이제 그 지하철이 개통됐지만 그 전에 경인선 기차가 옛날, 예, 아주 오래된 기차니까 그 요만한 표에다가 이렇게 타면 겨울에 밑에 김 나오고 이렇게 난방 떼주는.
예. 경인선이, 예. 예, 예. 예, 맞죠.
예.
여기 히터 나오는.
그러니까 놀러 올 수 있는, 서울 사람이 놀러 올 수 있는 최고의 지역.
아,
여기 온 다음에 어디 가냐면 연안부두, 월미도 이런 데 가는 거죠.
연안부두, 월미도 가시고.
예.
오.
그냥 여기는 고향의 느낌이 좀 있는 거죠, 약간.
그럼 이 지역이 굉장히 활기차던 시절도 목격을 하신 거네요.
아이, 그럼요. 인천은 서울 사람들을 좀 우습게 봤죠.
그러니까 여기가 개항 당시부터 이제 개발되기 시작한
예, 그렇죠. 개항 때부터 1880년대예요.
예, 80년대죠.
예. 그때 개항돼 갖고 이제 일본이 인천이 굉장히 중요한 걸 안 거죠.
개항이라고 하면 바닷길을 열었다는 큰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오는 외국인들이 갈 곳은 정해져 있습니다. 주로 서울로 가려고 하겠죠. 서울로 가기에는 가장 가까운 장소가 바로 여기 인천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천을 통해서 뭐 종교면 종교, 뭐 경제면 경제, 교육이면 교육, 우리나라 근대사에 한 획을 걷던 혁명적인 항구였었죠. 모든 일이 시작되고 모든 일이 마무리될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인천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길에 그냥 어깨 부딪히고 막 그랬어요.
예.
사람이 많아서. 젊은 사람들 많고.
예.
그때가 여기가 엄청 인천이 잘 나갈 때였죠.
여기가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옛날에는 미야마치 골목이라고 그랬어요. 먹고 놀거리가 신포동밖에 없었어요. 모든 인천에 사시는 분들이 다 이쪽으로 다 몰렸어요. 그러니까 서울로 따지면 명동거리라고 할 수 있죠.
구시가지는 제가 예전에는 자주 돌아다녔었는데 이 집을 한 번도 못 왔었어요.
전설적인 집이죠, 여기가. 예. 이렇게 돼 있는 집들이 적산가옥 많잖아요.
네.
부산에도 왜.
예.
예, 그런 적산가옥 분위기가 나는 그런 가게죠. 예, 바닥은 이렇게 이제 이 밑에 파면 일본군이 파묻고 간 금괴가 있다는 썰이.
네.
<laughs> 이게 오래된 건물이에요, 여기가. 예.
어.
어머니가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아, 그러시고.
저기 앞에 보면 사진 있어요. 이제 보쌈 족발 같은 것도 했었고 전도 많이 여기 팔렸어요.
예. 아.
옛날 음식, 그 심출탕 이런 것들 막 느낌이 나지 않아요?
음. 음. 네, 네, 네.
예. 그런 게 저희 어릴 땐 여기 안 와요. 그때 우리가 왜 넥타이 부대란 말 썼잖아요.
예, 예, 예. 예.
와이셔츠, 양복쟁이란 말도 쓰고.
예.
그분들이 여기 와서 술을 드시고 밥 드시고 회식하니까 여긴 좀 비싼 데야.
음.
그리고 어른들이 있으니까 못 껴.
쌀을 갖다가 팔고 사는데 전표로 거래해요. 오늘 시세가 100원인데 내일 시세가 120원이면 20원 버는 거잖아요. 여기서 미두 치인소라는 게 있어서 거기서 선물 거래를 했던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주로 하는 일이 뭐겠어요? 넥타이 메고 앉아서 뭐 얼마 얼마 이렇게 불러가지고 물건 잡는 거겠죠. 오늘은 돈을 벌었으니까 거기서 맥주를 드시고 손해보면 또 손해봤다고 가서 또 맥주를 드시고 이랬던 곳이 이제 신포 국제시장 안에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시의 중심부로서 인기를 누렸던 인천 중구의 신포동. 신포동 변화가는 명동급 전성기를 누리던 주역이었습니다.
다 옛날에는 내가 알기로 여기가 어른들이 다니는 족발골목이었어. 옛날에는 고기가 이렇게 마음대로 먹지 못했어. 여기 이 골목에 옛날에 좋은 직장들이 많았거든. 그러니까 적당한 가격에 합리적인 좋은 음식이 제공됐던 우리 집 같은 집이 막 각광을 받지 않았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최 사장이 노포를 이제 물려받았는데 옛날을 잘 지키는 것도 좋지만 변화하는 것도 필요할 수도 있죠.
예. 예.
근데 절묘하게 변화를 준 거예요, 이게.
예, 예, 예.
한 번에 안 바꾸고 천천히.
예.
올 때마다 조금씩 뭔가 깊이나 스타일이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 음식이.
음식이나 이런 거 공부하면서 이렇게 진짜 전통이 뭘까라고 생각하면 무엇을 물려받았느냐의 관점에서 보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이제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렇죠.
예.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았든 외세의 침략 또 진출 이런 거랑 연결지어서 보면 음식 문화를 갖고 움직이게 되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근데 그 흔적이 여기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미묘한 그런 오래된 옛날 건물에서 아드님이 대를 이어서 하는데 현대 해석이 가미된 말씀대로 전통을 그냥 유지하는 게 아니라 자기 해석이 가해지면서 어머니가 배운 대로 하는 게 아니고 아내분하고도 상의하고 자제분하고도 상의하고 그런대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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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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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게 저면서 입에 맞겠어?
음.
여기 요새 젊은 분들이 구경 많이 오고 우리 식당에도 일부러 찾아오는데 열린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가게가 재밌는 가게 같아요.
네.
우리 같은 사람들이 좀 약간 울컥한다든가 찡한 건 옛날 여기서 젊음을 바쳐서 혈기방정하게 일했던 분이 노인이 돼서 여기 와서 친구 만나거나 혼자 와요. 와가지고 여기서 혼자 막걸리나 소주 한 병 드시면서 여기 전 부쳐서 스지탕 그거 그 장면을 봐야 집에 아 노포구나 거기에 딱 부합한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우리가 왜 그럴 때 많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런 느낌 많이 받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모친 가게를 IMF 때 하게 됐는데 이걸 인수할 때 그 시점에 우리 어머니가 그 사기를 당했어. 그래서 평생 번 걸 다 날렸었어. 사기를 당했다고, 사기를. 그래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쪼들릴 때였어. 그때 그게 IMF가 터진 거야. 병든 아버지에, 병든 엄마에, 애들에. 처음에 힘들었지. 그리고 성격이 급하니까 이게 막 적응이 안 돼가지고 칼 집어던지고 나가는 적도 있고 그랬지. 매출이 뭐 일정치도 않고 많지도 않고 그래서 한 10년을 엄청 고생을 했죠. 엄청 고생했어. 버틴 거예요, 버틴 거. 뭐 이렇게 나 뭐 이렇게 멋있게 얘기하고 싶지 않아. 책임져야 되는 식구들이 많으니까 그게 또 나중엔 다 하게 되더라고, 그게. 어쩔 수 없이. 근데 주말도 없지, 일요일도 없지, 휴일도 없지, 퇴근 시간도 일정치 않지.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이 성인이 돼서 많이 이제 도와주고 우리 집사람도 퇴근 후에 같이 도와주고 하니까 그런 대로 뭐 앞으로 10년은 더 하지 않을까. 필부들의 삶은 다 그렇지 않아? 자식 거느리는 아버지들. <laughs>
가장의 무게를 견뎌온 그는 오늘도 묵묵히 가게를 지키는 중입니다.